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비트코인 상황을 보면 결국엔 4,500만원 이 중요한 라인을 지금 돌파할까 말까 지금 굉장히 갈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도 이 4천만원은 한참 남았다. 충분히 이격 상태가 벌어지고 있다. 굉장히 좋은 징조라고 봅니다. 저는 충분히 뚫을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이후에는 제가 갖고 있는 네오라는 종목이 아직 목표치까지 오지 않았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그에 반해 반등을 그렇게 많이 해주진 않았습니다. 왜냐? 이거 8천만원짜리 종목이었습니다. 반토막이 나고 겨우 4천만원에서 15%, 16% 반등밖에 해주지 않았거든요. 충분히 더 반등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김프도 많이 껴있지 않은 상태, 이 가격대는 굉장히 안정적인 가격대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충분히 이 가격, 이 박스권 구간은 계속 왔다 갔다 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횡보를 굉장히 오래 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세력들이 물량을 많이 먹고 올리고 있는 상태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중요한 종목이죠. 자, 네오를 보시면 지금도 굉장히 눌림목이죠. 딱 봐도 차트에서 눌림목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여기서 한 번 더 세력들이 갈등을 할 겁니다. 여기서도 물량을 많이 모았고 지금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제 네오의 눈치 깠어요. 혹시나 중국 규제가 언제 풀리진 않을까. 그리고 이 눌림목 부분을 발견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쪽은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었다. 5만원 밑으로 제가 추천드린 구간은 굉장히 좋지만 이 5만원 위로는 리스크가 존재하는 자리입니다. 왜냐? 이 5만원에서 이 저점인 3만원 구간까지 왔다 갔다 할 확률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5만원 위로는 웬만하면 매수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도 5만원 밑으로는 굉장히 안 갖고 계신 분들이에요. 안 갖고 계신 분들은 네오를 가져갈 거면 5만원 밑은 굉장히 좋지만 이 5만원 위로는 굳이 살 필요가 없다. 메리트가 전혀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7만원대 물리신 분들, 7만원 이상 물리신 분들 있잖아요. 지금 추매하면 큰일 납니다. 당연히 올라가면 그분들 마인드는 이렇게 해야 돼요. 무조건 그냥 본전 근처 아니면 손실을 줄여야겠다, 이런 마인드로 가야지. 막 8만원, 10만원, 13만원 근처인데 이거 물을 타서 한 10만원대 나와야겠다, 8만원대 나와야겠다, 이러면 저는 좀 욕심이라고 좀 생각하거든요. 저는 확실히 이 6만원 후반이나 7만원 초반까지는 올 거라고 확신을 하는데 그 위에는 저는 솔직히 장담을 못 하겠어요. 당연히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한테 올라간다고 안 올라가면 진짜 큰 낭패잖아요. 저는 6만원 후반까지는 정말 자신 있거든요. 올라갈 수 있다는 확신이 들지만 그 위로는 확률이 존재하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굳이 위에 사람들은 본전으로 나오면 당연히 좋죠. 하지만 물을 타서, 자, 물을 탔어요. 근데 8만원이야 평균 단가. 근데 7만원 초반까지 올라오고 다시 떨어져서 3만원대로 또 가요. 그러면 비중을 넣은 만큼 손실률도 더 커진단 말이에요. 그런 리스크는 잘못된 매매입니다. 차라리 나머지 금액으로 다른 걸 투자하는 게 더 낫다고 봐요. 굳이 이 한 종목에 묶여서 기다려라? 기회비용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거 자체가 더 좋은 종목이 아직까지 코인 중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예, 저도 추천드리고 싶지만 확실한 100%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지 않는 거예요. 예, 저도 욕먹는 거 굉장히 싫기 때문에 네오, 스테이터스, 센티넬 얘네들은 100% 오를 거라는 확신이 있어서 말씀드린 거고요. 다른 것도 좋은 거 많습니다. 그것도 한번 찾아보시고 차라리 거기에 투자해서 이 손실률을 메꾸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자, 네오는 이렇게 봤고요. 제가 엑시를 오늘 좀 단타를 쳐서 좀 먹었어요. 어제 엑시를 <laughs> 4번 손절하고 오늘 그 손실을 다 메꿨거든요. 이 저점이 굉장히 잘 잡아서 그렇기 때문에 이 단타에 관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단타는 정말 손절이 최고입니다. 손절을 잘해야 됩니다. 제가 만약 손절을 어제 4번 안 했다 그러면 아직까지 손실률을 다 메꾸지 못했을 거예요. 최고점에 팔더라도. 그나마 손절을 잘 했기 때문에 이 4번이라는 거에 1% 안에서 다 손절을 해서 그만큼 더 이득으로 나올 수 있었거든요. 진짜 단타로 들어가신 분들은 정말 손절을 정말 짧게 잡고 대응을 잘 해줘서 확실한 타점에 잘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선은 대폭 줄이세요. 거래 금액을. 내가 만약 1,000만 원으로 거래했다. 그러면 진짜 50만원, 30만원으로 줄이세요. 그 30만원으로 100만원을 만들지 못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실력이 없는 거예요. 절대 단타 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단타로 좀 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거래대금을 확 낮춰서 거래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